아, 뻐근해. 목 좀 돌려. 어, 깜짝이야. 대리님. 대리님도 오늘 야근, 아, 오늘 일찍 들어가시는 거 아니었어요? 아, 아, 그러셨구나. 아휴, 대리님 그러다 몸 상하세요. 대리님 업무도 많으실 텐데 제 것까지 도와주시느라. 아, 네. 컨펌 이메일도 보내고 이제 겨우 끝냈네요. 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다 대리님 덕분이에요. 네? 오늘요? 아니요, 저 약속 없는데. 저녁 같이요? 아, 네. 아, 아니에요. 요즘 대리님이 저 커피도 사주시고 하는데 제가 사야죠. 제가 대리님께 얼마나 폐를 많이 끼쳤는데. 아, 저녁 먹고 커피예요? 아, 그럼 커피라도 제가 사게 해주세요. 제가 감사해서 그래요. 대리님이 챙겨주신 덕분에 저 매일 야근하는데도 하나도 힘들지 않았는데. 아, 그렇지만 대리님이 너무 피곤하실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네, 저는 아무거나 다 좋아요. 대리님 드시고 싶은 곳으로 가요. 아, 그리고, 어? 어, 뭐야 너. 아, 아니, 아니, 저기 대리님, 잠, 잠시만요. 야, 내가 찾아오지 말라고 했지. 이젠 하다하다 내 직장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 하, 너가 아니래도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제발 좀, 나 좀 놔두라고. 뭐? 너가 없어서 힘든 거라고. 아, 야, 이 쓰레기야. 내 친구랑 신나게 내 뒤에서 내 돈으로 내 집에서 바람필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불쌍한 척 난리야. 아, 그러세요? 그렇게 내가 그립고 그렇게 너가 잘못한 거 잘 아는 애가 친구들한테는 다 내가 바람 피워서 너가 나 찬 거라고 떠벌려놨더라. 네 명예 못 잃고 이리 봐도 저리 봐도 구린 너의 자존심 자존감 그거 살려준 멍청한 전 여친도 못 잃겠고?
말이 심하다고? 나 떠날 때 너가 한 말만큼의 반의 반도 안 해줬는데 이거 가지고 심하다고 하면 안 되지. 하, 나 정말 너랑 이렇게 쳐다보고 얘기하는 것도 소름 끼쳐. 그니까 또 찾아오지 마. 아, 놔. 놓으라고 내 팔. 놔. 어, 아, 대, 대리님. 아니, 대리님, 대리님. 저, 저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저, 저 괜찮으니까 참으세요. 참아주세요. 네, 저, 저 괜찮아요. 야, 너 대리님한테 말 함부로 하지 마. 그리고 너 그동안 너가 내 집 들어오려고 한 거, 문자들, 그리고 너 협박 녹음한 거 다 가지고 가서 스토킹으로 고소할 거야. 나 이제 안 참아. 그동안 못해서 너 피한 거 아니고 너가 더러워서 피했는데 이제 그런 거 안 해. 내 눈앞에서 사라지라고. 하, 가요, 대리님. 대리님 괜찮으세요? 네, 저, 저 괜찮아요. 네, 제 팔도, 팔도 괜찮아요. 네, 안 다쳤어요. 대리님은요? 아, 다행이다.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너무 죄송해요. 제가 제 사생활도 잘 해결하지 못해서 직장에까지 이렇게 폐를... 너무 창피하고 죄송합니다. 어떡하죠? 죄송해서. 네? 아, 아, 앞으로 저 퇴근할 때 데려다 주신다고. 아, 아, 말씀만이라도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근데 그렇게까지 안 해주셔도 될 거예요. 걱정 마세요, 이제. 아마 안 올 거예요, 다시. 대리님, 이렇게 저 걱정하시는 거 보니까 더 면목이 없네요. 어, 대리님, 저 오늘 커피 대신 술이 마시고 싶은데 대리님 저랑 술 한 잔 하실래요? 주세요. 제가 따라 드릴게요. 대리님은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여, 열병이요? 아, 그때 회식 때는 한 잔 마시고 나서 되게 행복해 보이시던데. 아, 그때 몸이 좀 안 좋으셨구나. 아, 저는, 저는 잘 못 마셔요. 별로 좋아하지도 않은데 오늘은 땡기네요. 자, 대리님, 짠. 아, 쓰네요. 쓰고 맛없는데 기분은 풀리네요. 정말 신기해요, 술. 대리님 정말 죄송했어요. 아, 대리님은 괜찮다고 하셔도 제가 너무 속상하고 창피해요. 그런 모습까지 보여서. 네, 전 애인이고 제 친구랑 바람나서 헤어졌어요. 그리고 아까 들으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주변 사람들은 다 제가 바람 피워서 헤어진 줄 알고요. 그렇게 친구들도 다 제 욕하면서 연락 끊고 그랬다가 뭐 그 거짓말이 결국에는 다 들통났나 봐요. 요즘에 와서 그때 저 욕하고 떠난 친구들도 다시 연락 오는데 제가 다 무시하고 있고, 전 애인이라는 놈, 아니 저 사람도 밤에 잠도 못 잘 정도로 계속 연락하고 시끄럽게 하고 그러더니 결국 제가 일하는 곳까지 찾아왔네요. 네? 아, 왜 친구들한테 사실대로 얘기 안 했냐고요? 아, 그냥 그때는 지쳐서요. 사람 관계에서 지치고 내가 그 사람들한테 그냥 그 정도뿐이었다는 이야기니까. 복수라는 것도 해명이라는 것도 다 그럴 힘이 남아 있어야 할 수 있는 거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뭘 얻고 싶은지 목표도 뚜렷해야 되고. 근데 그땐 매일매일 눈 뜨는 거조차도 너무 힘들었어요. 일어나서 현실을 마주치기가 버겁고 너무 무서워서. 그래서 잠만 자고 싶은데 잠도 잘 안 오더라고요.
지금요? 지금은 뭐 괜찮아지기는 했죠. 그런데 계속 그런 마음은 있어요. 지금 내가 하는 것들, 그리고 지금 내 마음 상태, 이거 다 가지고 그대로 과거로 돌아가면 그런 놈은 만나지도 않을 거고 내가 한 실수를 반복할 일도 없을 텐데. 아, 그때 정말 왜 그랬을까 하고 후회를 많이 해요. 그렇게 후회하고 내가 한 잘못된 선택들을 계속 되새기다 보면 미래에 대한 희망도 없어지고 아무런 느낌도 감정도 들지 않는 그냥 자포자기한 공허한 상태가 돼요. 더 이상 슬프진 않지만 기쁘지도 않은 그런 상태예요. 그때보단 괜찮아진 거 맞는 거겠죠? 아, 그래요? 많이 힘들어 보여요? 안 힘들다고 말하고 싶은데, 아, 제가 그랬어요? 아, 점심시간에 그냥 멍하게 앉아있고. 아, 자주 보셨구나. 아, 그러게요, 대리님. 왜 이렇게 사는 게 힘이 들까요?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난 지금 행복하려고 그렇게 노력했는데, 지금의 나는 행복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일의 내가 행복하든 말든 관심이 없고 희망도 없어요. 아휴, 거창한 꿈을 가진 것도 아니고 그냥 마음만 좀 더 편해졌으면 좋겠는데, 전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싸우고 방어하고 숨어야 하고 그래야 할까요? 이렇게 무덤덤한 감정으로 아무런 감흥도 없이 버텨내는 게 슬퍼하던 나날들보다 더 나은 걸까요? 뭐가 없어서 힘든 게 아니라 그냥 제 자신 속의 상처들, 과거들, 후회들에 꽁꽁 묶여있고 파묻혀 있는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힘든 것 같아요.
아, 아, 저 정말 죄송해요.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아, 저만 힘든 거 아니고 다들 힘든데. 배부른 투정만 했네요. 술맛 떨어지셨겠다. 그쵸? 그냥 무시해주세요. 어, 왜 그렇게 쳐다보시... 아, 죄송해요. 저 이상하죠? 네? 아, 아니에요. 많이 안 힘들었어요. 아, 아니, 이, 이런 말을 처음 들어봐서. 네, 많이 힘들었죠라는 말. 아니에요. 이미 대리님은 제 이야기 들어주시는 것만으로도 진짜 큰 힘이 되어주고 계시는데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저 도와주고 싶다고 하셔서. 저를요? 절 특별하게 생각하고 계시다고요? 어? 아, 제가 계속 눈에 띈다고요? <laughs> 제가 대리님 너무 귀찮게 해서요? 네? 제가요? 아니에요. 저 웃는 거 하나도 안 예쁜데. 아, 대리님이 마음 좋으시고 착하셔서 그런 거예요. 와, 절 계속 웃게 하고 싶으시다니. 저 대리님, 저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대리님, 제가 왜 좋으세요? 아니요. 사원으로서 말고 왜 절 좋아하시는 거예요?